바울이 1차, 2차, 3차 이렇게 세 차례에 걸쳐서 선교 여행을 하게 되죠. 마지막 3차 전도 여행을 하면서 바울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3차 전도 여행을 하면서 마지막으로 내가 가야 할 곳은 예루살렘으로 내가 다시 돌아가야 되겠다. 그렇게 바울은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바울의 생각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바울을 말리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면 안 됩니다. 가지 마세요. 바울을 아는 사람들은 단 한 명도 예외 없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가지 말 것을 말합니다. 왜 가지 말라고 그러느냐? 그것은 예루살렘으로 가면 박해가 있기 때문이고 어려운 일이 그 앞에 놓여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다 핍박받을 것인데 그게 안 가는 것이 좋지 않겠습니까? 핍박받지 않는 곳, 그나마 안전한 곳에 가서 복음을 마음껏 전하면 그게 이 초대교회에 훨씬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 당신이 그곳에 가서 핍박받고 감옥에 갇히고 복음을 전하지 못하면 교회로 봐서는 그게 큰 손해 아니겠습니까? 그 이야기였죠. 자, 여러분, 어느 날 제자들이, 이 바울의 제자들이 바울에게 찾아와서 하는 말입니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사도행전 21장 4절입니다. 제자들을 찾아 거기서 이레를 머물더니 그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 하더라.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바울의 제자들이 찾아와서 가지 말라 그래요. 그런데 그들이 생각하기를 예루살렘으로 가면 힘든 일이 생길 것 같으니까 가지 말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뭐 때문에요? 성령의 감동으로. 성령님께서 바울의 제자들에게 찾아가 주셔서 감동을 주신 거죠. 너희 스승이 예루살렘으로 가려는데 거기 가면 분명히 힘들고 어려운 박해를 받을 거야. 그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 당연히 제자니까, 아니 성령님께서 박해를 받는다니 가지 말라고 말리는 거겠죠. 자, 이 제자들뿐만 아닙니다. 바울이 가이사랴라는 지방에 갔을 때요, 거기에 선지자 아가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선지자 아가보도 바울에게 찾아와서 하는 말이 이 말입니다. 21장 11절입니다. 사도행전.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거늘. 선지자 아가보가요, 바울 일행에게 찾아와가지고 바울의 띠를 가져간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 손과 발을 묶어버렸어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당신이 예루살렘에 가면 내가 이렇게 손발로 묶인 것처럼 이 띠의 임자가 주인이 바울이죠. 바울 당신이 내가 묶인 것처럼 당신도 결박당할 것입니다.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근데 그 이야기를 아가보가 추측으로 얘기한 것이 아니라 성령의 감동으로, 그죠? 성령이 말씀하시대요. 성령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아가보에게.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면 결박당할 거야. 이방인의 손에 넘겨줄 거야. 그렇게 말한 거예요. 여러분, 아가보도 마찬가지고 바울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루살렘으로 가면 바울이 결박당하고 박해받을 것이다. 그 이야기를 성령님께서 직접 해주신 겁니다. 그래서 당연히 가지 마세요. 말리는 거겠죠. 여러분, 왜 성령님께서 그들에게 그렇게 말해줬을까요? 박해가 있다고. 당연히 가지 말라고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성령이 그들에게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면 박해당할 것은 이야기해 주는데 이야기하지 않은 것이 하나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말씀해 주지 않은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거 뭐냐? 예루살렘으로 갈지 말지는 말 안 해줬습니다. 그저 이 얘기한 것은 뭐죠? 예루살렘에 가면 박해를 당할 거야. 힘든 일이 생길 거야. 이방인의 손에 넘겨줄 거야. 그 얘기만 한 거예요. 그래서 어쨌다는 겁니까? 가라는 얘기입니까? 말라는 얘기입니까? 그 얘기는 안 해줬어요. 근데 바울의 제자와 아가보에게 나타난 성령님이 바울에게도 똑같이 나타납니다. 오늘 본문 23절인데요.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바울이 각 성에 들를 때마다 성령님께서 자기에게 말씀하시기를 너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면 결박과 환난이 있을 거야.
바울의 제자들과 아가보에게 말하기 전에 이미 바울이 먼저 이 이야기를 들었어요. 성령님께서 자기에게 이야기했어요. 바울이 안디옥에 갈 때도, 바울이 고린도에 갔을 때도, 바울이 드로아에 갔을 때도 각 성마다 갔을 때마다 성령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환난과 핍박이 너를 기다릴 거야, 그렇게 말한 거예요. 자, 그런데 바울에게도 말씀하신 그 하나님이 또한 바울에게도 말 안 해준 것은 이거죠. 그러면 가라 말라는 말 안 했다는 겁니다. 환난이 기다린다, 그 말은 하셨지만 그러나 가란 말입니까? 말라는 말입니까? 가지 말라는 말을 환난이 기다릴 거야, 핍박이 너를 기다리고 있어, 굳이 가지 말라는 말을 하지 아니하고 이렇게 떼둘러서 표현하신 걸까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가보 그리고 그 바울의 제자들은 그렇게 해석한 거죠. 이건 분명히 가지 말라는 말인 것 같아요. 여러분, 누구라고 그렇게 해석하지 않겠습니까? 가지 말라는 말을 하지 않을 것 같으면 어려움이 생긴다는 말을 왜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누구나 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아, 가지 말라는 말이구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나보고 바울에게 가서 말리라고 하시는구나. 그래서 나에게 성령님께서 찾아오셨구나. 바울이 저렇게 가려고 고집하는데 가지 말라고 성령님께서 나에게 찾아와서 감동하시는구나. 그런 거 아니겠어요? 우리가 흔히 이런 말 할 때가 있죠. 고생 끝에 낙이 있다. 고생 끝에 낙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고생하는 겁니다. 여기 다 세상에서 사신다고 고생하시는데 우리가 열심히 힘들어도 세상을 사는 이유는 조금만 더 열심히 일하면 낙이 있을 것을 기대하며 하는 일이에요. 내가 조금만 더 일하면 우리에게 맛있는 것도 사줄 수 있고 우리 아이 조금 더 좋은 옷도 사줄 수 있고 공부 하나 더 가르칠 수 있고, 그래서 고생하는 거예요. 내가 힘들지만 내가 저축하는 이유는 저축하고 저축하면 조금 있으면 작은 집이라도 내 집 하나 마련할 수 있을 거야 하는 그것 때문에 우리는 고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고생의 길을 접어드는 이유는 고생 끝에 있을 낙을 바라보기 때문이에요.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고생 끝에 낙이 있다는 말도 하지 않습니다. 그 길을 가면 어려워, 힘들어, 그 말만 하는 거죠.
그래서 바울의 제자와 아가보는 말리러 가는 겁니다. 안 돼요. 가지 마세요. 성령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니까요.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러면 바울도 똑같이 성령의 음성을 들었잖아요. 가면 박해가 있을 거야. 환난이 있을 거야. 그의 제자들과 아가보는 가지 말라고 해석했는데 바울은 어떻게 해석할까요? 사도행전 20장 24절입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바울은 어떻게 결정합니까? 예루살렘으로 가기를 결정합니다. 아니, 왜 바울은 가기로 결정합니까? 그는 박해가 있다, 그 말을 가지 말라는 말로 해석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앞에 네가 가는 그 길을 걸어가면 박해가 있고 어려움이 있어. 그 길 갈지 말지 네가 결정해. 바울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제자들과 아가보는 박해가 있어, 그러니 가지 말라는 말이구나. 근데 바울은 박해가 있어. 그 다음은 왜 아무 말이 없지? 그가 마게도냐 지방으로 갈 때는 성령님께서 꿈에 사람이 이곳으로 오라 손짓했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는 아무 말이 없어요. 환난과 핍박만 있대요. 그래서 바울은 생각한 거예요. 아, 환난과 핍박이 있구나. 가고 말고는 내가 선택해야 되겠구나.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앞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네가 그 길을 가면 어려움이 있을 거야. 환난이 있을 거야. 고생이 있을 거야. 그러나 고생 끝에 낙이 있을 거야. 그런 얘기를 하지 않았어요. 고생 끝에 낙이 있다고 생각하면 누가 그 길을 안 가겠습니까? 주님께서 보장하셨는데 내가 조금만 참으면 내가 낙이 있을 거야. 그렇게 하면 누구나 다 참고 그 길을 가는 겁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고생 끝에 낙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환난과 핍박이 있고 이방인에게 넘겨지고 그의 인생이 어찌 될지 알 수 없습니다. 근데 바울은 뭐예요? 가기로 결정한 거예요. 환난이 있다는 것을 하나님이 막으시는 것으로 그렇게 해석 안 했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럼 왜 환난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지 말라는 사인으로 받은 것이 아니라 그것을 가려고 했을까? 그것은 우리 좀 전에 본 사도행전 20장 24절에 보면 그 대답이 나와 있어요. 20장 24절을 한번 다시 스크린에 띄워주시면 좋겠습니다. 보십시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뭐 때문에요? 마치려 하면은, 마치려.
마치고 싶었습니다. 내가 하는 이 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사명을 뭐 하고 싶었다? 끝내고 싶었다는 거예요. 마치고 싶었다는 거예요. 포기하지 않고 싶었어요. 환난이 있어도 어려움이 있어도 주님께서 주신 일이기에 마치고 싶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으면 잘 믿고 싶죠. 그래서 믿음을 지키며 살려고 노력합니다. 믿음을 못 지키게 하는 일들이 우리 속에 다가오면 우리는 발버둥 치면서 믿음을 지켜내려고 합니다. 그러다가 세상이 우리를 가만두지 않고 우리가 하려고 하는 그 한계에 부딪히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 할 만큼 내가 최선을 다했어. 내가 할 만큼 다 한 거야. 내가 다 지키지 못해서 죄송하지만 그러나 내가 내 처한 환경 속에서는 내가 최선을 다한 거야. 시간이 조금 지나면 내가 다시 그 길을 가야지. 우리는 보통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바울은 잠시 쉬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바울은 끝까지 마치려고 한다는 말씀이죠. 그러면 왜 이런 차이가 있을까? 왜 중간에 그만두려고 하고 잠시 쉬었다가 다시 가려고 하지 아니하고 바울은 환난과 핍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왜 끝까지 그 길을 가려고 하는 것인가 말이죠. 그것은 기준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모든 기준은 나에게 있습니다. 내가 이 길을 가려는데 바퀴가 있습니다. 참을 만큼 참았습니다. 그러나 더 이상 참을 수 없습니다. 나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 나는 더 이상 힘들어. 나는 힘들어. 나는 어려워. 그러나 바울의 모든 기준은 어디에 있는가 말이죠. 바울의 모든 기준은 사명에 있었습니다. 우리가 좀 전에 봤던 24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죠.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이 사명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 사람들의 모든 기준은 나의 생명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왜 바울을 말립니까? 당신 거기 가면 위험해요. 당신 거기 가면 죽을지도 몰라요. 이방인의 손에 잡혀서 죽을 수도 있어요. 우리의 모든 생명은 기준은 나의 생명. 그래서 견디다 견디다 나의 생명이 위협받을 때는 우리는 그때는 잠시 내려놓습니다. 누가 뭐라 하겠습니까, 여러분? 나의 생명이 위협받는데 그래서 잠시 내려놓는 것을 누가 뭐라 그랬어요? 아무도 뭐라 그러지 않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기준이 조금 달랐어요. 사명을 마치려 하면은 그의 기준은 나의 생명이 아니라 사명입니다. 왜 그가 그 길을 가는가? 왜 보이지 않는 길을 갈까요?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지 않으셨잖아요. 예루살렘으로 가라 말라 그런 말씀을 안 하셨단 말이에요. 환난과 핍박이 있을 거라 그 얘기만 한 거예요. 하나님이 가, 가지 마 결정해 주시면 얼마나 좋아요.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결정해 주시지 않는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아마 거의 대부분의 많은 일들을 하나님은 결정해 주시지 않았습니다. 다 우리가 결정해야 됩니다. 이 길을 가야 될까 말아야 될까? 저 길을 가야 될까 말아야 될까? 이것을 선택해야 하나 저것을 선택해야 되나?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면 좋을 텐데 웬만한 일에 하나님은 말씀해 주지 않습니다. 그 선택은 누가 하는 것입니까? 우리가 하는 것입니다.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안 간들 누가 뭐라 그러겠습니까? 바울이 이때까지 해온 것만 해도 얼마나 대단한 일을 했습니까? 박해가 있다는데 거기 가지 아니하고 다른 곳에서 복음을 전하면 더 효과적이지 않습니까? 누가 뭐라 그러겠습니까? 그러나 바울이 하는 말은 뭡니까? 내 모든 삶의 기준은 사명이다. 이 사명이 이루어지기 위해선 나는 기준이 될 수 없다. 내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노라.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바울은 여러분, 어떻게 자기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 그런 삶을 바울은 살 수 있는가 말이죠. 사도행전 20장 22절입니다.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무슨 일을 당할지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가면. 성령이 감동했습니다. 각 성에 갈 때마다 감동했습니다. 너 거기에 핍박이 있을 거야. 환난이 있을 거야. 그 감동은 주셨는데 도대체 어떻게 핍박을 받는다는 것인지, 무슨 환난을 받는다는 것인지, 어떤 일을 당한다는 것인지 아무런 사전 정보를 주님은 주지 않습니다. 그저 가면 힘들 거야. 고생 꽤나 할 거야. 그 얘기 하신 거예요. 그 이외에는 아무 말씀도 하지 않았습니다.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그런데 바울이 결정적으로 가기로 했던 것은, 그리고 그의 사명을 완수하기로 마음먹었던 가장 큰 것은 뭐냐? 성령에 매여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우리에 매여 있으면 절대로 그 결정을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내 삶에 매여 있으면 절대로 환난과 핍박이 있는 길을 가지 못합니다. 우리가 내 미래를 생각하고 우리가 내 성공을 생각하는 거기에 매여 있으면 우리는 절대로 환난과 핍박에 있는 길을 가지 못합니다. 여기 말씀하지 않습니까? 무슨 일을 당하는지 알지 못한다고요. 환난과 핍박만 있다고요. 환난과 핍박 끝에 그에게 화려한 보상이 주어진다는 그런 게 없지 않습니까? 무슨 일을 당하는지 알지 못한다고요. 어떤 일이 있을지 아무도 모른다고요. 보상이 있으면 가겠죠. 참겠죠. 보상도 없어요. 무슨 일이 일어날지 없어요. 그러나 그는 선택하는 겁니다. 내가 사명의 길을 가야지. 성령에 매여 있기 때문입니다. 성령에 매여 있기 때문에 그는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세상을 살아갈 때 한치 앞이 보이지 않는 길을 살아갑니다. 이것을 선택해야 좋을지 저것을 선택해야 좋을지, 우리는 성경도 때로는 보고 때로는 기도도 하지만 어찌 보면 하나님께서 감동해 주시지 않을 때가 훨씬 많습니다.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 가란 말입니까? 말란 말입니까? 그때 우리가 선택해야 되는 기준이 있다는 거예요. 도무지 앞이 보이지 않을 때 그때 우리가 선택해야 되는 기준, 그것이 뭡니까? 그것은 바로 어떤 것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길인가? 무엇을 선택하면 내가 더 잘 될 것인가가 아니라 무엇을 선택하면 주님이 원하시는 길일까 하는 겁니다. 무엇을 선택하면 더 잘 될 것, 그렇게 선택해서, 그렇게 선택한다고 해서 다 망한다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더 잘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주님이 원하는 길을, 그 길을 선택해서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원하시는 것이 뭐죠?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을 가기를 선택하는 것을 원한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기 때문에. 내가 선택한 그 선택 하나로 인해서 주의 역사가 계속해서 이어지기 때문에 무엇을 선택하든지 우리 앞에 놓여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 결정의 기준을 사명으로 바라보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났습니다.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내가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그 땅에 가면 무슨 일이 있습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아무런 말이 없습니다. 어느 날 나타나셔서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고 합니다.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합니다. 그 땅에서 뭘 해야 됩니까? 어떤 것을 해야 합니까? 앞에 아무것도 잡히는 것도 없고 보이는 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주의 음성이 있었기에 가는 것이 아브라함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아브라함을 우리는 믿음의 조상이라, 그렇게 열국의 아버지라 그렇게 부르는 것 아니겠습니까? 보여야만 가는 것이 신앙의 길이 아닙니다. 낙이 있어야만 가는 것이 신앙의 길도 아닙니다. 때로 신앙의 길은 보이지 않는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걸어가는 그 길이 신앙의 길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의 길이란 그런 길입니다. 모든 것을 보증해 놓은 것이 신앙의 길이 아닙니다. 보이지 않아도, 잡히는 것이 없어도 주께서 가라 하시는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 그것이 신앙이라 저는 믿습니다. 저도 마찬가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우리는 다 너무 부족합니다. 그래서 잡히는 것이 없고 보이는 것이 없으면 주저하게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되지? 가야 되지? 말아야 되지? 무엇을 할까? 우리는 늘 고민하게 됩니다. 그러나 때로 우리가 성령에 매여 있을 수 있다면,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수 있다면, 그 가운데 머물 수 있다면 우리는 주께서 원하시는 길을 걸어가고 사명의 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 길이 사람들이 볼 때는 말리는 길일 수 있습니다. 바울의 제자들처럼, 아가보처럼. 그러나 우리는 말리는 길임에도 불구하고 주께서 그 길을 가라 하시면 갈 수 있는 것이 우리 길을 소망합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앞에는요 참 많은 선택의 순간들이 놓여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많은 선택의 순간 앞에 우리가 무엇을 취해야 할지 주님께서 구체적으로 말씀하지 않으면 그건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것입니다. 우리가 선택하는 겁니다. 그러나 그 기준은 늘 사명이어야 하고, 그 기준은 늘 주님께서 원하시는 길, 주가 드러나는 길, 주님께서 하고 싶은 역사가 일어나는 그 길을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성령에 매여 있을 때 그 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오늘 하루도 세상을 살고 우리가 앞으로도 많은 세상을 살아가며 선택의 순간에 놓여 있을 때 우리가 성령에 매여 있어서 잘 되는 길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주께서 원하는 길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